아,
파르시.
안 뛴대, 안 뛴대, 안 뛴대.
파르시네.
아하! 오케이, 오.
오리사 있다.
오리사다. 오리사 자리야.
야, 힐 좀 켜줘.
그냥 쓸까?
낙사까?
어떻게 할까?
너 어디
아, 낙사가 안 돼. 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부터.
우리 파라 볼 거 없다.
우리 컷!
오리사 낙사.
파라 좀 너가 좀 따줄래? 내 힐 줄게.
오케이, 확인.
아나필, 아나필.
거점, 거점. 거점 먹자.
메르시필, 메르시 반필.
공 맞는다고 당황하지 말고 그냥 계속 해.
한 대.
어?
파라 한 대.
야, 막고 있어. 거점 나르자. 거점.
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여기서 멈춰, 나.
아, 핫피.
백클필.
오, nice!
어, 저 죽어요. 나 왜 여기서 멈춰? 어.
낙사될 뻔.
윈스턴.
Heal 켜주고, 힐 켜주고.
자리 봐줄 게 없는데, 우리.
피관리, 피관리.
자리 봐줄 방법 없다.
오케이, 컷.
나이스. 야, 킬러지.
킹시우, 킹시우.
여기요.
야, 둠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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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
아, 얘네. 야, 뒤에, 뒤에, 뒤에.
좀 피자!
어떤 놈이 깨었냐, 이거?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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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누가 깨었냐?
졸라 흥분했다. 미안, 미안, 미안.
이게 어디 가냐?
아, 안 걸려.
빼자, 빼자, 빼자.
응.
아, 저기, 허공에다가 계속 해.
못 살려, 못 살려.
아, 미친놈이다.
뭐야. 아, 이것도 왜 끌려? 개어이없네.
아, 뽕주?
살렸다.
우리는 왜 못 살려?
뭐야?
<laughs> 윈스턴. <clears throat> 야, 윈스턴, 바이.
개웃기네.
자리야,
힐 좀, 힐 좀 켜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 왜 자방 없어, 자방 없어.
둠피 많이 못하는데?
어, 야, 뽕 받았다.
아! 미안.
왜 죽었어?
안아 볼래, 안아?
아니, 너한테 수류탄 던졌어.
낙사.
그리고 짜증났어. 속도, 속도. 아,
쟤네들 못 와, 내 궁 때문에.
아, 미안. 피가 없어가지고.
이걸 힐을 킨다고? <laughs> 야, 어차피 죽어.
반피, 반피.
<laughs> 피 없으면 어차피 죽어.
고고고고고고고.
너 죽은 줄 알았어.
아까운데, 이거?
너가 짜증나.
야, 거점 왜 먹혔어?
아쉽다, 아쉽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니까, 아, 힐 넣는 거를.
밀어, 밀어, 밀어. 이건 아니지.
아, 이런.
이건 아닌데.
거기 계속 있어봐.
야, 피사야, 피사.
왜 비벼? 비비지 마요. 이거 이미 먹혔잖아.
그럼 빨리 말하지, 씨, 방금.
그거 말해 알아?
아, 레킹볼 좀 안 하네.
호그 호그. 낙사시켜.
그렇지, 그렇지. 돌려, 돌려, 돌려. 아나야, 잘강. 오호, 가기 싫다.
힘들어.
아,
자리 앞에, 자리 앞에, 자리 앞에, 아나님 자리 앞에. 그냥 때려. 아나님 딜해, 그냥. 호구 잔다.
어떤 거야?
빼요, 빼요. 1벤. 아, 이거 내가 끌리네, 이거.
루시 겁나 못하고.
<laughs> 조용히 해. 너 힐, 너 그거, 마이크, 마이크.
바이.
바이. 루시 겁나 못하고 망했고.
어디가?
<laughs> 사요나라.
용검이 다 한다, 용검이 다 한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윈스턴 없어.
좋아, 좋아, 좋아.
그렇지. 메르시, 메르시.
<laughs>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
왜 이렇게 깝치냐.
할만하다, 할만하다.
난 하고 간다.
이렇게 다 누워있냐, 근데? 다 죽은 거구나. 야, 디바필, 디바필, 디바필.
야, 이거 레킹볼 네가 더 잘하겠다.
디바야.
저 새끼 못하잖아.
디바펑. 송하나 내가 잡을게. 걱정하지 마라.
걱정해야 될 것 같은데.
송하나 컷.
오케이, 나이스.
레시필. 아나야, 아니야.
잘한다, 잘한다.
아나필, 아나필. 그렇지. 개 잘해.
힐 개 못했네.
나도. 아니 근데 힐을 할 필요가 없어. 이거 그냥 우리끼리 살면 되는 거였어.
그러니까 우리만 살면 이기는 것 같은데 게임?
저 쥐새끼가 자꾸 죽으니까 계속 우리 죽는 거야.
<laughs> 우리한테 오는구나 포커싱.
어.
아, 호그 좀 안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아까 호그 털리는 거 못 봤나 얘 지금? 호그 전혀 도움 안 되잖아.
저기 디바 매트리스 한 번도 안 해.
아 진짜?
메르시가 하는 거야. 특유의 메르시가 하는. 나 이거 하고 메르시로
얘 윌라 가자.
뭐야,
메르시로
그럼
윌라 좋다며.
돌진 아껴요.
모이라나 해 새끼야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야, 메르시가 나.
돌진 아껴봐요.
뛰면 돌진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예 돌진 아껴봐.
뛰면 돌진, 뛰면 돌진.
아니 왜 자꾸 탱 조합을
윈스 뛰면 돌진 박아요. 그럼 필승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메인 메인으로 가냐. 바보야?
저 뭐야, 탱커 조합
어저기 라인.
갈게요.
그거 뭐야? 힘들어. 정신 차려.
하나, 둘, 셋.
간다.
제발 돌진 아무거나 박아봐. <laughs>
박았는데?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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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나 아나필, 아나필, 아나컷, 아나컷. 그렇지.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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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포커싱, 라인 포커싱. 라인 컷.
네네네.
둔피, 둔피만 피.
알갈 알갈.
겐지, 겐지.
겐지필, 겐지필.
윈스턴 1좀.
돌진. 오, 이건 아니야. 살려주세요, 열심히.
좀 가야지, 얘들아.
살려주세요, 라인. 살려달라니까, 이씨.
뭐라는 거야.
뭐라는 거야?
쓸모없는데.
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려줘? 애들 다 나오는데.
수면
큰일 났다.
와, 그냥 하나 희생하고 살려.
돌진 빠지.
뒤에 둔피, 뒤에 둔피. 라인 제압, 라인 제압.
아, 나이스.
라인 필, 라인 필. 뒤에 둔피 왜 아무도 못 봐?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라인 케어 좀. 개 아파요.
라인이 돌진 있어? 간다. 하나, 둘, 셋.
야, 발키리 지린다.
확실히 이렇게 늦게 막히냐? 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. 나도 필, 나도 필.
브리기테, 브리기테.
잘 가, 윈선님.
라인 살려, 라인 살려.
미안한데 난 살았지롱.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알갈.
자, 힐 안 돼.
자리야 어딨냐? 라인 볼래, 라인. 라인 필.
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.
아, 완벽해.
야, 조합 개 좋은데, 윈선 라인.
마녀를 찾으셨나요?
아, 개꿀 조합이야, 이거. 필승 조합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윈스턴 어딨어, 윈스턴 어딨어, 우리. 어, 왔네?
아, 방밀 빠졌다.
야, 야타컷.
나이스.
라인 1종.
밀 쳐줬어. 아이고,
아이고, 내가 안 보이나 보다. <clears throat> 야, 여기서 싸우면 우리 이득이야. 거점 그냥 올라간다. 그래서 거점 갔네, 또. 여기서 안 싸우려고.
이렇게 탄다.
브리볼래, 브리볼래, 김진이? 브리볼래? 브리반피, 브리반피. 브리필, 잡을 수 있어, 우리끼리. 브리필, 브리필. 그렇지.
야, 꼈다.
발키리 살기만 해라 너.
다 먹었다.
나이스. 야, 민지
와, 뭐야
이건 파츠.
필승 좋아.
이거 얘네 뭐야.
잘하는 파츠.
개 잘해.
잘하는 파츠. 감정 표현 필수. 오케이, 수고요.
와, 너 힐금이냐? 쩐다. 이게 무슨 조합 필승이야.
이거 잘하는 파츠.
아, 얘 잘한다. 진짜 잘한다 얘.
누가 파츠래, 아.
혼자 다 했어 얘.
아, 이거 내가 다 한 거, 내가 다 한 거. 이것도 내가 때려준 거. 내가 다 한 거.
와, 이거 다 눕힌 거.
이거 내가 다 한 거. 진짜 개 얻어먹었어.
메르시 옆에 다 떴다. <laughs>
나는 하나 떴네.